말씀 앞에서 경외함으로 주께 홀로 섭니다.
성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월 구일 화요일 묵상과 기도의 시간을 시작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주시는 평강이 오늘 우리들의 가슴 가운데에 걸음마다 풍성히 내리기를 축복합니다. 주님께서 주시는 은총의 말씀은 민수기 이십오 장 일 절로부터 십팔 절의 말씀입니다.
이스라엘이 싯딤에 머물러 있더니 그 백성이 모압 여자들과 음행하기를 시작하니라. 그 여자들이 자기 신들에게 제사할 때에 이스라엘 백성을 청하매 백성이 먹고 그들의 신들에게 절하므로 이스라엘이 바알브올에게 가담한지라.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에게 진노하시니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백성의 수령들을 잡아 태양을 향하여 여호와 앞에 목매어 달라. 그리하면 여호와의 진노가 이스라엘에게서 떠나리라.
모세가 이스라엘 재판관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각각 바알 브올에게 가담한 사람들을 죽이라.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이 회막문에서 울 때에 이스라엘 자손 한 사람이 모세와 온 회중의 눈앞에 미디안의 한 여인을 데리고 그의 형제에게로 온지라. 제사장 아론의 손자 엘르아살의 아들 비느하스가 보고 회중 가운데에서 일어나 손에 창을 들고 그 이스라엘 남자를 따라 그의 막사에 들어가 이스라엘 남자와 그 여인의 배를 꿰뚫어서 두 사람을 죽이니 염병이 이스라엘 자손에게서 그쳤더라. 그 염병으로 죽은 자가 이만 사천 명이었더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제사장 아론의 손자 엘르아살의 아들 비느하스가 내 질투심으로 질투하여 이스라엘 자손 중에서 내 노를 돌이켜서 내 질투심으로 그들을 소멸하지 않게 하였도다. 그러므로 말하라. 내가 그에게 내 평화의 언약을 주리니 그와 그의 후손에게 영원한 제사장 직분의 언약이라. 그가 그의 하나님을 위하여 질투하여 이스라엘 자손을 속죄하였음이니라.
죽임을 당한 이스라엘 남자 곧 미디안 여인과 함께 죽임을 당한 자의 이름은 시므리니 살루의 아들이요 시므온인의 조상의 가문 중 한 지도자이며 죽임을 당한 미디안 여인의 이름은 고스비이니 수르의 딸이라. 수르는 미디안 백성의 한 조상의 가문의 수령이었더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미디안인들을 대적하여 그들을 치라. 이는 그들이 속임수로 너희를 대적하되 브올의 일과 미디안 지휘관의 딸 곧 브올의 일로 염병이 일어난 날에 죽임을 당한 그들의 자매 고스비의 사건으로 너희를 유혹하였음이니라.
하나님은 발락의 꾀로부터 이스라엘을 지켜주셨는데, 이스라엘은 모압 여인들과 음행하며 바알을 숭배하였죠. 하나님이 진노하셨지만 비느하스의 열심이 그 진노를 가라앉혔습니다. 먼저 악한 꾀는 멈추지 않는다, 이 부분 살펴볼까요? 산 위에서 하나님이 발람을 통해 언약의 불변함을 확증하시는 동안 이스라엘 백성은 산 아래에서 모압 여자들과 음행하였습니다. 브올에서 모압 여인들이 바알 브올, 그러니까 브올의 신 바알에게 제사를 드릴 때에 이스라엘 사람들을 청하였죠. 이때 이스라엘의 수령들과 사람들이 음행의식에 동참하게 되었습니다. 모압 왕 발락은 이스라엘을 저주하려는 영적 공격이 막히니까 음행이라는 육적 공격을 시도하였습니다. 이러한 육적인 계책은 발람이 살짝 일러준 것으로 보입니다. 이렇게 추정하는 까닭은 음행에 대해서 민수기 삼십일 장 십육 절에 발람의 꾀라는 표현이 나오고, 신약 베드로전서 이 장 십오 절로부터 십육 절에 보면 브올의 아들 발람의 길이라고 기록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발락의 저주를 물리치시고 발람을 통해 축복을 선언하게 하셨지만 이스라엘은 자발적으로 음행에 동참하여 또 심판을 받게 됩니다. 아무리 하나님께서 복을 주시고 지켜주시려 해도 내가 죄악에 참여하려 하면 어쩔 수가 없죠. 그러므로 하나님의 지켜주심과 복주심에 선하게 반응하여 깨어 정신을 차리고 죄악을 물리치기 위해 애써야 합니다. 악의 세력은 영적 공격이 먹히지 않으면 멈추지 않고 육적인 계략으로 계속 우리를 공격하기 때문입니다. 두 번째로 여호와의 진노를 멈추게 한 비느하스의 열심에 대해서 알아볼까요? 이스라엘이 음행을 행한 까닭에 염병이 시작되었습니다. 사람이 죽어나가자 온 회중이 회막문 앞에서 통곡하였죠. 상황이 이러한데도 시므온 지파의 족장 시므리가 미디안 족장의 딸 고스비를 데리고 장막으로 들어갔습니다. 대제사장 아론의 증손 비느하스가 하나님께 대한 거룩함을 지키려는 열심으로 창을 들고 따라 들어가 음행하는 그 두 사람을 창으로 꿰뚫어 버렸습니다.
비느하스로 인하여 염병은 그쳤죠. 염병으로 죽은 자가 이만 사천 명이었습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가운데 음행과 불의함을 제거하고 거룩함을 두고자 하십니다. 이런 하나님의 마음을 지키려는 열심이 비느하스에게 있었습니다. 그로 말미암아 하나님은 진노를 돌이키셨고 염병을 그치셨습니다. 하나님의 마음을 가진 한 사람을 인하여 음행과 불의는 사라지고 거룩함과 정의는 다시 시작되죠. 그러므로 우리 또한 비느하스처럼 하나님의 마음으로 불타올라 나의 생활과 교회와 삶의 현장 가운데 있는 모든 음행과 불의를 제거하도록 하십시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께서는 저희를 지키시고 복 주시려는데 저희는 배은망덕하게 악을 행하기 바쁩니다. 악의 세력은 포기하지 않고 이런저런 모든 방법으로 공격해 오는데 저희는 경각심을 잃고 아니할 뿐만 아니라 오히려 악을 즐기려 하는 죄인입니다. 부디 용서하옵소서. 행음과 불의를 제거하려는 뜨거운 마음, 선과 의와 거룩함을 행하려는 열심이 저희 가운데 솟구치게 하소서. 그리하여 모든 죄악과 불의를 물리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말씀 앞에서 경외함으로 주께 홀로 섭니다.